지금 여기도 영향을 좀 받은 것 같은데 여기는 그래도 좀 정상적이잖아요. 보시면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퍼렇고 좀 있으면 나타나요.
이게 하루아침에 나무가 이렇게 된 거예요?
그럼요. 보면은 근데 이거 까맣게 익으면은 지금 익은 상태고, 이거는 익기 전에 파란 상태입니다. 이게 파란색 상태에서 지금 불산을 지금 쐬가지고 완전 이렇게. 그런데 이렇게 마르고 이렇게 되는데 그거하고 다르게 이 익은 고추는 빨갛게 익었어요. 근데 파란 고추는 어떻게 된가 하면은 이렇게 지금 밑에서부터 하얗게 수분이 말라 들어갑니다. 대추를 따먹고 이 혀가 말리 들어가고 눈이 침침하고 그런 증상이 생겨가지고 병원에 입원했대요. 그래서 지금 여기 완전히 이쪽 공장 쪽 방향은 완전히 이렇게 피폭당한 같이 새카맣게 변했잖아요.
손은 괜찮아요?
그냥 콧물 흘리고 콧물도 코도 나오고 눈물도 흘리고 기침도 하고.